박문수 씨가 나온 작품을 언제고 이렇게 정지를 시켜도 늘 여기 미간에 주름이가 있다.
아니야.
그래서 일부러 꿰맸다고 연기를 위해서 항간에는 그런 소문이 있던데요.
아니. 아.
집에 들어가면 그 배우분들이 입간판이 있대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막 던진다고 그러던데.
하시라고. 그런 소문 어디서 그렇게 들으세요?
살롱드립. 봉주 고품격 사교 모임 살롱드립에 오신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웰컴, 웰컴. 자, 오늘은 어떤 귀족 같은 분이 귀족 같은 시간을 쪼개어서 저희 살롱드립에 가입하고자 오셨는지 예비 회원님을 한번 불러볼까요? 들어오세요. 어, 환영합니다.
어우.
아, 환영합니다. 프랑스식 인사를 좀 드려도 될까요?
예, 예. 어떻게 하는 거예요?
Bonjour, monsieur.
어, 예.
음.
어.
어, 음, 음. 존귀한 분들이 아주 멋들어지신걸요.
감사합니다.
아, 저도 오늘 웃장을 깔 걸 그랬나요? <laughs> 네, 까봤자 질 것 같으니까. 장르 불문, 역할 불문이죠. 연기 천재, 짜증 천재, 우리 무슈 박정민 배우 나오셨고요. 대체불가의 연기력을 보여주는 마담 고민시 배우. 아,
처음으로 인사드립니다. 배우 고민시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네. 동주루.
프랑스식이면 프랑스식, 한국식이면 한국식이지.
예. 살롱드립 시청자 여러분, 배우 박정민입니다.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유, 이게 호칭은 괜찮으세요? 마담.
마담,
마담.
마담.
네, 그럼 저는 뭐 장마담이라고
네,
장마담.
하셔도 좋고.
장마담님.
자, 두 분을 위해서 저희가 웰컴 티를 준비했어요. 평소에 티를 좀 좋아하시나요?
네.
네, 저는 네.
어떤, 어떤, 어떤 거?
저는 히비스커스 티 좋아하지만 네, 껍질차?
아, 네, 가만히 있어보자. 어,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이거는 저기 여분이고, 어, 히비스커스, 이따가 이제 가시는 그 차 안에 몇 개 넣어드릴게요. 예, 예.
감사합니다.
뭐, 마음에 드세요? 그러면은. 네, 좀 넣어드릴게요.
아니, 그,
껍질차?
다 근데 다 돈 주고 사실 재력이 있으시면서 이런 걸 탐내더라.
어.
하지만 오늘의 메인 티는 바로 이,
아, 이게 아니에요?
아,
네, 여기 안에 있습니다. 뭔지 한번 맞춰볼.
쌍화차.
아, 쌍화차입니다.
아,
어? 어떻게 알았어?
결란이 있어서.
계란 있는 거 보고 알았습니다.
이렇게 원하시는 만큼 이렇게 저 대추랑 잣이랑 있으니까 <laughs>
예.
와, 네.
셀프입니다. 예.
공유 선배님은 직접 타주시는 것 같은데.
아, 손이 많이 가네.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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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할게요, 제가 할게요.
예.
예, 예.
아니, 말이 나왔으니 망정인데.
예, 예.
살롱드립 좀 보셨나요? 저희가 오늘
예, 예,
네.
회차가
봤습니다.
저는 일 편 공유 선배님
일 편 봤어, 나도 공유 선배.
아,
나오셨던 편 너무 재밌게 봤고, 그리고 최근에
고, 어머, 세상에. 헉, 좀 펴주세요.
최근에 또 뭘 봤어?
그, 네, 여자아이들 님들 나오셔서
어?
세상에 그분들도 나오셨어?
네.
어저께 업로드된 건데.
네, 열일곱 시간 전에 올라왔던 거 <laughs> 봤습니다.
우리 어 그래요?
재밌게 봤습니다.
어?
제가 그 노래 부르시는 거 되게 좋아해요. 수수부꾸미가 맛있어.
<laughs>
어?
수수부꾸미를 좋아해.
그래서 수수부꾸미 칼라의 옷을 입으셨나요?
네.
그게 뭐야?
어, 살롱드립 되게 메인 오에스티처럼 이렇게 하시는 거 있으세요?
수주 뿌꾸미가 뭐야? 아, 그런 게 있어? 아.
어, 괴로워, 괴로워.
그 샹송 있잖아요.
아, 예.
그거를 제가 귀가 안 좋아서 그렇게 들린다. 수수부꾸미가 맛있어. 수수부꾸미를 좋아해. 박무슈 씨 어떤 거 보셨죠?
예, 장마담.
공유 배우 나온 거 보셨고 또
예. 그것만.
어.
아, 예. 미안합니다.
아니 아니에요. 그러면 첫 번째 편을 보셨으면 대대적으로 코너가 좀 변경이 된 걸 모르고 오셨겠네요.
예.
네.
어쩌죠? 최근 회차부터는 스타의 집을 찾아가서 애장품을 제가 갖는 코너가 새로 생겼어요.
아, 그런 코너가 생겼어요?
네, 그래서 이 코너 이름이 뭘 줄 수 있어요.
어.
<laughs> 어때요? 이 수준은 어때요? 이런 개그 수준.
어, 이거 좋은데요?
이건 괜찮아요?
예.
자, 오케이. 알겠습니다. 네.
이 지금 상차림도 사실 제가 지금 자세히 봤는데 굉장히 불난 소식이네요.
어.
불란서식이고, 예, 뭔가 그 한국식과 불란서식의 조화라고나 할까요?
예. 음.
아, 저희가 이 디저트도 의미가 있어요.
네. 네.
네.
고마담님, 호박꼬지떡을 좋아하신다고 들었습니다.
어, 어, 네. 어, 어떻게 하셨어요?
네이버.
아. 아.
네, 이거. <laughs>
그래서 드시라고.
우와, 감사합니다. 세상에. 이거 참 맛있는데.
자, 우리 박무슈, 네, 박무슈 씨도 뭐 좋아하시는 거 약과 좋아하시고, 예, 그래서 당 떨어지실 때마다 조금씩 드시면 됩니다.
네, 저는 약과 하나 먹겠습니다. 네.
아유, 맛있게 드셔주시니 좋네요.
아, 이거 먹으면 좀 실례인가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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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어, 아니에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음.
되게 뿌듯했어요.
어.
자, 근데 왜 저희가 쌍화차를 준비했는지 혹시 알고 계신가요?
문제를 내신 건가요? 뭐죠?
네. 자, 두 분 쌍화의 아이콘 인정하시나요?
아.
쌍화. 뭐 유독 화를 많이 나는 캐릭터를 좀 많이 하셨잖아요.
음.
네.
네, 어떤 분은 그런 말씀하시던데 박문수 씨가 나온 작품을 언제고 이렇게 정지를 시켜도 늘 여기 미간에 주름이가 있다.
<laughs> 아니야.
그래서 실제로
아니, 프레임이에요. 아니, 프레임이에요. 그렇지 않아요.
어, 아닌데? 아니, 그래서 실제로 압구정역 이번 출구에 성형외과에서 일부러 <laughs> 일부러 꿰맸다고 연기를 위해서 그래서 원장님이 막 나와서 말씀하시던데.
어? <laughs> 아, 아. 아, 아니에요. 아니, 그 완전 프레임이에요.
프레임이에요?
프레임이에요. 아, 얼마나 귀엽고 발랄하게 하고 있는 얼굴들도 많은데.
그래요? 어, 음, 우리 고마담은 인정하시나요?
네. 저도 데뷔하고 나서 어쩌다 보니까 이렇게 화내고 짜증나는 <laughs> 연기를 맡는 캐릭터를 많이 해서
음. 평소에는 어때? 평소에 두 분 다.
평소에 저도요.
아우, 저는 세상 착해요.
본인 입으로 얘기하기 쉽지 않으셨을 텐데 <laughs> 얘기해 주셨네요.
음, 배려하고.
그럼 화가 나면 어떻게 뭐 해소하는 방법이 있으세요?
뭐 집에서 쌍욕하는 거죠, 혼자.
어, 어떤 식으로 하죠?
네.
지금 이게 집이라고 생각하시고 한번.
<laughs> 아, 미안합니다.
아니, 그렇게 욕하고 고개를 안 드시네요.
예. 네, 아, 계란이나 먹어야지.
어? 오, 노른자만 안 거르고 그냥 괜찮으세요?
우와.
아, 노른자만 넣어 먹는 거예요?
네, 노른.
네, 그래서 저희가 이것까지 준비했는데 이걸 주물주물 하실 때 이거를 빼드리려고 했는데
우와, 우와.
아, 그 미리.
아니, 아니 봐봐요. 바로 앞에 한 대화가 하는데 내가 이거를 <laughs> 하지 마세요라고 하니까 너무 무서워가지고 나도 착한 사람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본인은 이제 착하다라고 말씀하셨지만 서로가 보는 이 사람의 성격은 좀 어떤 것 같아요?
아, 민씨는 촬영장이나 이렇게 사람들이 많고 선배들 많고 이러면은 차분하고 배려하고 선배들 챙기고.
음. 그래, 막내잖아요. 어. 어. 그래, 완벽해요. 항간에는 그런 소문이 있던데요. 집에 들어가면 그 배우분들이 입간판이 있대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막 던진다고 그러던데.
아, 던지다고. 그런 소문 어디서 그렇게 들으세요?
<laughs> 여기.
아.
<laughs> 저희 셋의 공통점이 있다는 걸 혹시 알고 계신가요?
<laughs> 뭐죠?
족보 브레이커.
아, 개족보 브레이커.
개족보.
음.
우리 박민수 씨는 되게 특이한 게 학번으로 친구를 맺는다고 들었어요.
저는 그냥 위아래로 다 친구를 먹어요.
위아래 어디까지? 그래도 이 마지노선이라는 게 있을 거 아니에요.
팔십육 년생들하고 친구하고 학교를 같이 다녔으니까.
어.
그리고 팔십칠 년생들한테는 그냥 같이 또 친구하고.
팔 호는 형님이고.
팔호는 당연히 형님이고. <laughs>
<laughs> 어, 근데 왜 나는 이재훈 배우랑 동갑이라고 생각했지?
이재훈은 팔십사 년생이에요.
어.
왜요? 관심 있으세요?
관심이요? 어, 관심은 있죠. <laughs> 그럼 팔십육 친구는 누구 있으세요?
<laughs> 뭐 안재홍, 류준열.
알 수 있을 만한?
그러니까, 그러니까 얼마 전 이런 일이 있었어요. 촬영을 마쳤는데 거기에 이제 배우가 저랑 준열이랑 팔십육 년생 이제 친구예요. 우희가 그냥 팔십칠 년생, 어. 원래 친구였어요, 옛날부터. 근데 셋이 갑자기 모이니까 우희가 이제 준열이한테 오빠라고 하게 되는 거예요.
아.
혼돈의 카오스.
그래서 어떻게 됐어요? 정리가.
정리 안 됐어요. 그냥 그렇게 서로 멀어지겠죠.
어.
<laughs>
아니, 우리 고민시 배우도 이도현 씨와 송강 씨와
네. 구십사 년생 나이로 잘 지내고 촬영도 잘 했는데 이제 도현 씨 같은 경우에는 구십오 년생 스위트홈에서 저보다 오빠로 나왔었거든요. 그래서 어느 날 야, 근데 내가 생각해보니까 왜 너한테 누나라고 해야 돼?
어.
너 구십오 년생이잖아.
어.
또 맞기는 하더라고요.
어.
그래서 어, 너 편한 대로 해. 어느 날 이제 송강 씨가 야, 근데 왜 도현이는 너한테 야라고 해?
어, 친구 됐고. 어.
그럼 너 나한테 오빠라고 불러야 되는 거 아니야? 이제 이렇게 되면서 그 셋이 모이면
아하. 어.
음,
항상 그런 문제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데 그냥 지금은 저는 다 친구로 두루두루 잘 지내고 있습니다.
두루두루. 그래요. 그렇게 다 멀어져 가겠죠.
음, 멀어져 가겠죠.
멀어져. 맞아. 인간은 다 혼자 사는 거니까.
음, 네.
박민수 씨, 저희 살롱드립 말고 이미 다른 사교 모임을 갖고 계시다고요.
예.
침착맨님이 있는 크루라고요.
네. 배도라지 크루라고 침착맨을 필두로 네. 게임에 미쳐있는 열두 명이 모여있는.
근데 원래 게임하다 보면 왁! 막 이럴 때가 많잖아요.
어, 그럼요. 게임할 때는 늘 화가 나죠. 오 대 오 게임이면 사실상 일 대 구 게임이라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아,
적도 적이고 우리 편도 적이에요. 네.
팀전이지만 그래도 나 혼자 싸움인 것처럼 실력이 어느 정도죠?
네.
상중하 바닥을 한번.
바닥이에요.
그래도 발전한 일만 남았네요.
예, 예, 예. 어, 많이 발전했습니다.
음, 그렇군요. 아, 이걸로 또 유명해요.
<laughs> 뭐, 뭐가 그렇게 유명해?
뭘로 유명하지? <laughs>
댓글. 침착맨님 방송 나왔을 때 아주 극성 댓글로 채팅창을 도배하셨다. 우리 박무슈 씨께서. 본인 등판에서 댓글을 참 잘 남겨주신다고요.
네네네.
아이브 사인을 받아달라고 찡찡댔다.
아, 네.
맞나요?
네. 안 받아줬어요, 근데.
그분들의 안 받아주셨군요.
네.
아, 그러면 뉴진스와 아이브.
그런 민감한 질문을 하신다고요? <laughs> 아니, 제 마음속에 누군가가 있지만 말할 수는 없어요.
네.
네.
어...
이건 정치 얘기하는 거랑 비슷한 거잖아.
어.
아니야?
그러면 어느 정당을 지지하는지 얘기해 주실 수 있어요?
<laughs>
아, 그러면 뉴진스와 아이브 두 그룹 다 사랑하는 그룹이다.
아, 근데 시즌 그리팅이라고 하죠. 제가 제 돈 주고 사고.
오.
진짜?
네.
우리 고마담님께서는 이제 본인의 작품에 귀엽다 이런 느낌으로 주접 댓글 단다 이런 얘기 하잖아요.
음, 네. 어, 주접 댓글 너무 좋아요. 그 귀여운.
너무 좋아요. 그러니까 그런 걸 되게 즐기시나 보다, 두 분 다.
네.
네, 좋아요.
재밌잖아요.
음.
그러면 저희 영상 아래도 댓글을 좀 남겨주실 수 있을까요?
네?
어떤 내용이든 상관없어요.
오, 좋아요.
Yes! 그럼 저희가 이제 고정으로 그, 그게 있더만.
<laughs> 아, 압정 박는 거?
아, 이렇게 고정.
어, 어, 어.
어, 그게 돼 있더라고요. 그거를 이제 저희 제작진분들이 해주실 거예요. 봉수 마담, 봉수 무스유, 음, 구독, 음, 좋아요. <laughs> 부탁 좀 드릴게요. 우리 고마담님은 특별한 재능이 있다고요. 사람의 마음을 읽는 재능이 있다라고 하는데
무당이요?
<laughs>
팬들과 아주 교감도 잘하신다고.
어, 네. 팬들이랑 교감하는 거 참 좋아하고.
어떻게, 어떤 방법으로 하세요?
그 에스엔에스 무엇이든 물어보세요. 이제 이런 거를 가끔 하면 저에게 어떤 점이 궁금하고 요즘 어떤 거에 대해서 저에 대해서 알고 싶으신지 교감을 하면서 이야기하는 거를 참 좋아해요.
응. 어. 그럼 혹시 지금 제 마음도 읽으실 수가 있을까요? 눈치.
어, 지금 되게 설레시지 않으세요? <laughs>
너무 콧방귀를 꼈나요? <laughs> 그럼 우리 박무슈 씨의 예, 마음은 어떤 것 같아요?
나의 생각은.
퇴근도 원하시고 눈빛이 점점 힘이 풀려가고 계신 것 같아요, 동공에서.
음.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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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괜찮으신 거 맞죠?
<laughs> 괜찮으시죠?
네, 네.
어. 자, 박무슈 씨는 또 책에도 굉장히 일가견이 있으시고 책이 또 아주 잘 됐죠? 음.
꾸준히 그냥 그 영화 개봉하면 좀 팔리고
아니, 지금 겸손하게 말씀하시지만 혹시 몇 쇄를 찍었는지 여쭤봐도 되나요?
삼십 몇 세 정도 된 것 같은데.
좋은 성과를 거둔 작가님이시니까 혹시 삼행시를 부탁드려도 될까요? 콧방귀를 끼시겠다. 어, 아까 욕, 욕했던 게 계속 생각나서 무서워. 그래도 카메라 앞에 두고 사람을 치진 않겠지.
<laughs> 저는 세상 착해요. 배려하고.
제가 딱 뭘 드리면은 더 불편하시겠죠? 고민 씨도 좋고, 뭐 쌍화차도 있고, 뭐 장도연도 좋고.
네. 뭐 아무거나 정해주시는 게 나을 거예요.
알겠어요. 자, 쌍.
쌍?
어.
쌍문동 출신의
오.
오. 화.
화가 많은 차인표.
차. 와! 와!
차인표 선배님 죄송합니다. 아, 쌍문동 출신 아니실 거예요. 화가 많지도 않으시고.
고. 자, 우리 고민시 배우 한번 도전해 보시겠어요?
도전해볼래요?
어, 네.
뭘로 갈까요?
장.
장, 도, 어, 연.
장난꾸러기 도연 언니. 연이어서 또 살롱드립 출연할 수 있을까요?
와!
오.
브라보!
나 장도연.
어.
어.
장.
장안동 출신의
부동산에서 나왔어요? 도, 연.
돌을 닦던 연정훈.
어. 와! 되게 잘하신다.
어.
인정입니다, 인정.
네.
어.
두 분 다 인정. 자, 다음 우리 박정민 미슈의 흉흉한 소문. 이건 진짜 저도 개인적으로 궁금했어요. 침착맨 유튜브 채널에 엄청 많이 나가셨잖아요.
예, 예.
그 어떤 혹시 뭐 유튜버로서의 예고편 같은 건가요?
아니요, 아니요. 전혀, 전혀. 제가 작년에 대외적인 활동이 침투부 출연밖에 없어요.
좋아하는, 네.
영화 개봉을 안 해가지고 한 번씩 나가서 얼굴 비추고, 또 제가 워낙에 그 형을 좋아하고
음, 그냥 그렇게 편하게 하셔도 뭐 회사에선 별 얘기가 없나요?
회사에서 별로 안 좋아하는 것 같긴 한데 유일하게 이렇게 행복해 보이는 순간이 그 순간밖에 없대요. 그래서 말릴 수가 없대요.
흉흉한 소문이 하나 있습니다. 이 흉흉한 소문의 중심에 배우 최우식 씨가 계세요.
우식이랑 뭐 있어? 사귀었어?
아, 아니요. 마녀에서 다미 씨랑 저랑 친구로 나오고 기차 안에서 계란을 이제 열심히 먹고
음. 네.
응.
있을 때 제 친구를 이제 놀래키고 우식 오빠가 뒤돌아서 가는 뒷모습에 이제
오빠지.
맞아요, 맞아요.
욕설을 했던 씬이 있는데 그게 사실 애드립으로 공유가 된 걸 저도 봤거든요.
어.
사실 애드립도 맞기는 하지만 이제 <laughs> 대본에 제가 이렇게 다 사실 써놨던 것들을 그냥 그것도 달달달달 외워서 가서 했는데 우식 오빠가 그 대사에 상처를 <laughs> 받으셨다고.
그치, 이제 본인 대본은 아무리 봐도 욕이 없는데 어떻게 된 걸까.
아.
네, 그래서 그런 비하인드가 있어서 이 자리를 빌어서 우식 오빠께 네. 네, 어, 다음에는 꼭 행복한 작품에서 만나 뵙길 바라고요, 우식 오빠. 네, 언제나 응원하겠습니다.
아우, 박밀슈의 흉흉한 소문이 하나 있어요. 내성발톱.
네.
내성 발톱이요?
예. 흉흉하다라기보다는, 예, 그쵸.
뭐, 뭐 질병이죠. 응. 근데 되게 오래된 일인데 육, 칠 년 전 왼쪽 엄지.
근데 이게 저 어디서 주워들었는데 깎는 모양 때문에 이, 예, 원인이 많대요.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주 그냥 구십 도로, 예.
네. 그냥 네모나게 딱 이렇게 잘라야 되는데 그 사람이 또 심리가 이렇게 파고 싶잖아요. 막 거기까지 깨끗하게 다 계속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이렇게 이렇게 말려 들어가서
아...
아이고야.
아프더라고요. 여기가 파고 들어가면 이렇게 잘라서 요만큼만 딱.
어.
그리고 붕대를 감고 동주 무대 인사를 다녔는데
동주 때예요? 어머.
이렇게 발톱이 자라는데 점점 자른 부분에 선이 생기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발톱이 좀 미워졌어.
음.
보여드릴까요?
네.
아니.
아니, 발에 관한 소문이 하나 있네요, 우리 고마담님.
음.
발을 잘 써서 병뚜껑을 <laughs> 발로.
제가 그 예전에 런닝맨이라는 예능 프로를 나갔을 때 발가락으로 이제 병뚜껑, 콜라 병뚜껑을 따는 거를 했었어요.
네. 네네. 따지던가요?
꽤 잘 따더라고요, 제가.
허! 그럼 혹시
보여줄 수 있나요?
발가락으로 뭐 짚는 거는 할 수는 있어요.
이거를 집어서 어, 셀카 발가락으로 집어서
아, 이렇게 셀카 찍듯이요?
아이고.
어, 딱 껴서
어, 잘 나오. <laughs>
우와, 잘 나와!
어, 되, 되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laughs>
아, 영화 밀수에서 고급분 역할을 맡은 고민시 배우입니다. 사랑해요, 여러분.
오,
와, 와.
좋았어.
이 프레임 안에 너무 멋있게 이렇게 담겨서 광고처럼.
아, 이렇게.
어휴, 뭐 아이디어가 훌륭하시군요.
어, 좋은 아이디어 하셨어.
아, 아쉬우니까 우리 박무슈 씨 내성 발톱 사행시 해주세요.
네.
군요.
내방동 출신의 어, 성공한 배우.
어, 어, 네, 어, 내방동 출신의 발,
발로 직접 뛰는 톱 크루즈.
톱. 오. 이거는 영어로 번역해가지고 톰 크루즈 쪽에 <laughs> 메일을 보내면 wow, unbelievable. 자, 그럼 두 분이 나오신 이유가 있겠죠. 자, 곧 칠월 이십육일인가요?
네, 맞습니다.
영화 밀수가 개봉을 합니다. 뭐 세비는 내용이라고요? <laughs> 예, 예.
아, 예, 뭘 세비입니다. 네.
뭘 세비죠?
아, 그 칠십 년대에
음. <laughs> 일하네, 일해.
네. 칠십 년대에 이제 그 밀수가 성행을 많이 했어요.
음, 음.
화장품, 모피코트 뭐 이런 것들을 세벼오는 과정에 큰 탕 하나를 하다가 일어나는 대소동.
밀수는
내일 자정에 이 지점에 물건을 던질 거야.
우당탕탕 대소동이군요.
해양 액션 활극. 감독님이 또 류승완 감독님이신.
아. 자, 우리 박무슈 씨는 해운 회사에 근무하는 순박한 청년.
예.
고마담님은 에프비아이 버금가는 유능한 정보 수집가. 어, 아니 그런데 이건 뭐죠? 이게 뭐? 어, 이거 그 저 성형외과 선생님이 여기 여기 꿰맸다고 하신 게 이거였던 것 같은데.
<laughs> 어, 압구정동 거기 거기. 아, 예. 아.
아니, 제 사진 왜 이렇게 크죠?
너무 깜짝 놀랐어, 메이크업 보고. 어, 어, 죄송해요.
이렇게 좀
네, 더 이렇게 해야 되는데. 아니, 메이크업이 굉장히 지금 화제가 됐어요.
눈썹을 실제로 여기 밑에를 밀었었어요.
아, 진짜?
네, 분장 시간만 한 두 시간 정도 걸렸던 것 같아요.
눈에 그렇게나 걸렸어?
네, 되게 오래 걸렸어요.
아니, 왜 이거 꼬매, 꼬맸는데도 몇 시간 걸렸어요?
<laughs>
<laughs> 순박한 청년이라는 캐릭터 소개가 있었는데 어떤? 이게
순박한데. 아니, <laughs> 순박하지 않아요. 미안해. 굉장히 순수한 친구입니다. 주변 사람 잘 챙기고.
이렇게 해서 에이씨, 밥 먹었니? 하면서.
더워서 그래, 더워서. 더워서, 더워서, 어, 더워서.
더워서 어, 아, 폭염이야. 네. 폭염에 장사 없어요. 네. 그러면 영화 캐릭터상은 누가 더 화가 많은 거예요? 이게 좀 보통이 아닌 것 같아요.
어... 이게 화의 질이 좀 다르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조금 디폴트 적인 화가 있고 어, 저기에서 아, 장착.
일단 기본 장착이 화고.
예.
네.
근데 이제 옥분이는 예, 필요에 의해서.
필요에 의해서. 네.
예고편 보니까 또 막 시원시원하게 딕션이 참 좋, 좋으시더라고요.
음, 맞아요. 음.
<laughs> 감사합니다. 어떤 악센트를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다
아, 그러니까. 그치.
음.
보니까. 네.
이것도 다 이제 계산하에 나오는 걸 거 아니에요.
네.
자, 밀수꾼 중에, 아, 우리 김혜수 배우도
아, 예,
어.
계시잖아요.
예.
되게 유명하잖아요. 김혜수 배우가 막 자기야, 자기야 하는 거.
네. 아, 네.
음.
분장차에서 처음 인사를 했는데 그때 딱 선배님께서 말씀해 주신 게 저 너무 감동적이었던 게 자기야 나는 자기 마녀라는 영화 때 너무 좋아했어서 내 핸드폰 메모장에 자기 이름을 써놨었어요.
뭐라고?
근데 여기서 이렇게 만나네.
어떡해.
어, 진짜 앞으로 우리 잘 해봐요.
음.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데 저는 꿈꿔왔던 선배님이시다 보니까 그렇게 말씀해 주시는 게 진짜 되게 감사했었죠.
와. 그치.
너무 감사했어요.
와, 그 한마디에 십 년의 동력을 다 얻은 듯한 느낌일 것 같아요.
네, 네.
음.
어, 미담이 하나 나왔군요.
혜수 선배님이 아, 장도리는 밥을 어떻게 먹어 집에서. 그래서 저 집에서 밥 잘 안 먹고 시켜 먹는데요. 그러니까 아, 안 돼 하더니 주소 좀 알려달라고. 새벽에 마켓컬리 박스가 이만큼.
어.
오, 진짜요?
어, 그래서 먹을 게 막 냉장고에 다 이렇게 들어가지도 않아. 그래서 막 고기 막 이런 게 막 오는 거예요.
어떻게 그렇게 완벽한 사람이
어,
맞아요.
있을까?
어, 자기 고기 받았어? 아, 예, 고기 받았는데 제가 이거 근데 사실 저희 집에 냄비도 없어가지고 그 다음날 불판이 택배로.
아, 진짜.
그러면 다음날 또 그렇게 해보죠. 아, 이사를 가야 되는데 다시 삼억이 없어요.
<laughs> 제가 아, 자, 자금이 그러니까 <laughs>
딱 삼억이 모자라가지고. 그러면은 이거.
그 생각을 못. 예, 너무 후배들을 잘 챙겨주셔가지고.
네. 명절 때마다 이렇게 보내주세요.
맞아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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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네.
감사한 마음을 담아서 아, 김혜수 삼행시네요.
네.
오. <laughs>
잠깐만요. 아,
어, 어, 김.
김포 출신의
아니, 중독성 있네. 해.
해안이 있는
오.
오.
수.
스티븐 스필버그.
어!
진짜?
와. 개그계로 넘어올 생각하지 마세요. 와, 자, 큰 자리 하나 뺏으시겠네. 저의 음, 생각이 정확하다면 우리 고민시 배우가 저를 굉장히 좋아하는 것 같은데 굳이 동업할 사람을 꼽는다라고 하면 저 장마담, 구정마담 김혜수 배우. 누구를?
아. <laughs> 어. 전 항상 지금 이 순간을 살기 때문에 네, 장마담님 선택하겠습니다.
아, 그래요?
<laughs> 잘했어, 잘했어.
아, 밀수 천만 대 한화 이글스 우승.
밀수 천만이 가능성이 더 높지 않을까요?
오? 오.
푸토크는 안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음.
아니야, 저 한화이글스 팬이에요. 한화이글스 팬.
저는 둘 다 응원합니다. 자, 이렇게 귀족 같은 시간에 살롱드립에서 귀족 같은 박정민 무슈 그리고 고민시 마담과 대화를 나눠봤는데요. 자, 두 분 어떠셨는지?
아, 심한 짓 다간 것 같은 느낌이 들어가지고.
아, 아니에요.
어.
거의 랭보였어요, 랭보.
아, 그래요? 평소에 또 장도연 씨 너무 팬이어서 예.
아유, 부끄럽습니다.
또 뵙게 돼가지고 너무 좋았고 다음에 또 뵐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유, 감사합니다.
네.
자, 우리 고민시 배우는 어떠셨죠?
저 너무 진짜 너무 팬이다 보니까 그래서 아까 오기 전부터 사진 찍는 거 실례가 안 될지 막 이제 이런 생각도 하고 왔거든요.
무슨 말씀이세요?
그래서
나는 사진 찍자고 하는 사람 처음이다. 자, 명부에다 사인을 해주시면 됩니다. 네. 사인하시면 이제 저희 회원이신 거예요.
어.
우와, 살롱드립 회원이라니.
세상에.
살롱드립.
진짜 회원인 가입인 줄 알고 계신 거 아니에요? <laughs>
이거 진짜 회원 가입 아니에요?
예담이 민씨의 뭐라 그러지? 호.
호입니다.
하나, 둘, 셋. 언니! 오! <laughs> Bonjour monsieur. 주댕이 시크릿 주주 죽일 놈 주리를 틀라.
예, 안녕하세요.
네.
하정우입니다. 반갑습니다. 기쁜 마음으로 왔어요.
영혼이 있으신 거 맞죠?
제 별명이 시리예요.
가장 자신 있는 거.
김치제육?
본인만의 뭐 특별한 레시피가 있나요?
없어요.
무슨 띠세요?
글쎄요.
아니 뭐 왜 다 아무것도 얘기를 안 해줘요? 제 별명을 지어주실 수 있을까요?
장도바리?
장아찌?
장수한무 거북이와 두루미.
참 생각하는 거 다 똑같은가 봐요.
너무 똑같네.
이분은 저희 살롱드립의 회원으로 받아들일 수 없게 되었습니다.
야. 좋은 기회였는데.
어, 챗 지피티 같아요.
아, 그래요?
자꾸 그럼 코드 뽑을 거예요. Bonjour, bonjour monsieur. S'il vous plaît, merci beaucoup. 파리 바게트, tous les jours, 크루아상.